안녕하세요. 부산항구입니다. 지금 여기 충청북도 여기가 대한불교 조계종 계룡사 절 쪽에 왔네요. 너무 물가가 좋아, 비가 좀 왔는데 너무 좋네요. 그래서 그냥 가기가 아쉬워서 제가 소리를 곁에서 좀 유튜브를 좀 합니다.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경기민요를 좀 했는데요. 소리 좀 하면서 가겠습니다. 새가 날아돈다. 웬가 잡새가 날아돈다. 새 중에는 봉황새 만수문 전에 풍년새 산곡심 무임처 수리비 주무새들이 농촌 화답에 짝을 지어 생끝생끝이 날아돈다. 조숙국새가 울음운다. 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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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음운다. 이 산으로 가면 쑥꾹 쑥꾹 저 산으로 가면 쑥쑥꾸 쑥꾸 아하 어히 위휘 위휘 좌우로 다녀 울음운다.